아, 그 다 하는 거야. 그 다 그냥 허용된 범죄야. 관행이야. 그 회사 다니면 당연히 그렇게 하는 거야. 아니, 직장생활 하면 당연히, 사회생활 하면 당연히 하는 거야. 그렇게 말하는 관행과 전통, 이것이 부지 중에 짓는, 공동체가 짓는, 그리고 대대로 짓게 되는 죄라는 거죠. 정당한 대가로 얻은 게 아니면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되는데 좋아해. 왔어. 나 그거 공짜로 얻었잖아. 그 죄악이 하나님 앞에 범죄의 증거인 줄도 모르고 그걸 자랑이라고 하고 있다고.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악한 것을 선하다고 말하는 이들, 흑암을 광명이라고 말하는 이들, 쓴 것을 달다고 말하고 있는 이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들 괜찮다고 말해도요, 하나님의 말씀은 괜찮지 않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의 기준은 세상이 아니라 관행이 아니라 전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